자, 이십일 페이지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여러분 아마 이십일 페이지 정도는 오셨을 것 같은데 느낌상. 자, 이십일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먼저 편안하게 하던 방식대로 그리시면 돼요. 먼저 알이씨 명령어 이용하셔가지고 한 점 찍고 골뱅이 찍으시고 가로 백이십 콤마에 높이는 오십사로 해가지고 직사각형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는 원이 들어가죠. 알 이십칠하고 파이 삼십. 자, 먼저 서클 명령어 이용하셔가지고 가운데 중간점을 이용해서 먼저 파이 삼십, 즉 R값 십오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R값 이십칠 들어가시고, 이렇게 이제 형상이 완성되겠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이어서 가운데 보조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가운데 중간점으로요. 그 다음에 옵셋 칠 밀리미터로 해서 양쪽으로 칠 밀리미터씩 밀어 제낍니다. 선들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트림 명령을 이용하셔가지고 요 큰, 아, 작은 원이네. 작은 원, 작은 원을 기준으로 해서 경계선 잡아주시고 트림으로 요쪽 부분을 다 잘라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트림을 이용해서 이 부분도 잘라주셔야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 선은 중심선이 돼야 되기 때문에 활용을 합니다. 중심선을 잡아주시고 이 선은 요 끝까지 가주셔야겠네요. 자, 이 선 이게 늘리는 방법 있잖아요. 요거 늘리는 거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선을 클릭하시면 점 세 개 잡히죠, 그죠? 이 점 세 개 중에 한 점을 짝, 어, 선택하고 클릭하고 늘리면 늘어나요. 이렇게 늘어납니다. 이게 선 하나, 점 하나 찍어주고 선택하시면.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라인을 하나 그려놓고 이 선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이 선을 클릭한 상태에서 점을 하나 찍고 이동하면 선이 늘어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선을 늘릴 수가 있고요. 아니면 아까 배운 대로 len 기능, D 기능 뭐 십 밀리미터를 이용하셔서 선 늘리셔도 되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선 수직선 선택해서 마찬가지로 중심선을 바꿔주시고, 아이고, 이 선은 아니네요. 이 선은 외형선이 돼야 되고, 음. 거의 다 됐죠. 요 선, 아, 아, 참. 요게 지금 하나의 셋, 그, 뭐야, 그 사각형 묶여있네, 그죠? 이럴 경우는 폭파시켜야 돼. X로 폭파시켜 주시고, 그래서 가운, 어, 오른쪽에 있는 수직선만 중심선을 바꿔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마무리. 그 다음에 len, D 한 오 밀리미터 정도로 해서 선을 늘려주시면 되겠고요.
선 늘려주시고 끝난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가 끝이고 여기서 이제 rotate로 삼십 도만큼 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는 되게 간단합니다. 다 됐으면 알오 명령어 이용하셔가지고 전체 싹 선택해 주시고요. 엔터. 그 다음에 여기 원의 중심점 잡고 삼십 엔터 치시면 여기 틀어진 거죠. 요게 이제 답이죠. 이십일 페이지 답은 요겁니다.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기 사각형 알이씨 명령어를 이용해서 골뱅이 가로는 오십에 높이는 백십사만큼 직사각형 하나 그려줍니다. 그 다음 미리 폭발을 시킬게요. 분해 X 엔터 하신 다음에 이 사각형을 선택해서 엔터 치셔가지고 분해시켜 주시고, 분해라는 거는 개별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끔을 말하는 거죠. 분해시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offset을 이용해 가지고 보조선들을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먼저 위에는 십오 밀리미터만큼 오 엔터 십오 엔터 해가지고 수평선을 밑으로, 그 다음 오 엔터 십삼 엔터 하신 다음에 수직선을 오른쪽으로, 그 다음 오 엔터 이십사만큼 해가지고 마찬가지 수직선을 오른쪽으로 해서 offset을 합니다. 됐고, 어, 그 다음에 원을 그려야 되는데요. 원은 C 엔터 하셔가지고 이 교차점 찍고 여기는 어, D값 십일 원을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D 엔터 십일 엔터. 그 다음 옆에 거는 파이 십사네 얘기죠. 마찬가지 C 엔터 하시고 교차점 찍고 D 엔터 십사 엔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만 일 차적으로 해주시고 trim을 이용해서 trim을 이용해 가지고 원 두 개 클릭하신 다음에 엔터 치시고 필요 없는 선들은 다 지워버립니다. 요 가운데 선은 남겨놔야겠네, 그죠? 요 선은. 요 선 나중에 중심선을 활용해야 되니까. 요렇게만 남겨놓고 나중에 수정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어, 위에 거 이렇게 다 해결되신 거고요. 이제 밑에 거 갈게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 오 엔터, 십일 엔터, 바닥에서부터 십일, 그다음 오 엔터, 삼십 엔터, 바닥에서부터 삼십, 그 다음 오 엔터, 십육 엔터, 수직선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여기 십육 밀리미터만큼 offset. 여기는 마찬가지로 원을 두 개 그려주시는데 원 그 파이 값은 십일 파이, C 엔터 교차점 찍고 D 엔터 십일 엔터. 아, 우리 카피 명령어 배웠죠? 카피 명령어 배우면 굳이 뭐 그릴 필요 없겠네요. 원 하나만 그려주시고 카피 명령을 이용해서 갖다 붙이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trim 명령을 이용해서 원 두 개 잡아주시고 나머지 다 잘라버립니다.
이렇게만 남겨놓으시면 돼요. 두 개만 만들어 놓으시고 나머지는 이제 rotate 기능을 이용해서 복사로 마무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됐으면은 이제 len 기능을 이용해서 len, D 한 삼 밀리미터 정도 해서 끝을 살살 이렇게 다 늘려주시고, 밑에 것도 마찬가지 삼 밀리미터씩 늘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선들은 다 뭘로 바뀌어야 돼요? 중심선으로 바뀝니다. 중심선으로 다 바꿔주시고요. 중심선으로 다 바뀌었으면 이제 이걸 가지고 rotate를 틀면 돼요. 그래서 요거 먼저 틀게요. 위에 거. 자, 알오 기능, 알오. Rotate. 틀 형상은 예, 예, 예. 총 요거만 틀어주면 되죠. 음, 요거만 틀면 됩니다. 그죠? 요거만 틀고 선택해서 다 됐으면 엔터. 기준점은 이 원의 중간점이 되겠고 중심점이 되겠고요. 중심점. 그 다음에 복사 C 엔터 넣어주시고 복사 개념. 각도는 마이너스 오십 도. 이렇게 복사가 돼가지고 완료가 됩니다. 마이너스 오십 도를 이용해 가지고 어, 마무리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십 도를 틀어주시면 되겠는데, 진행합니다. 알오 기능. 얘도 마찬가지로 요 원하고 수평선, 수직선만 잡아주시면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아 요것도 잡아야겠네. 요것도 요거 잡아주시고, 아, 자꾸 나중에 지우는 걸로 합시다. 다 됐으면은 이제 엔터 치고, 그 다음에 기준점, 중심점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C 엔터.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십 도 이렇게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선은 필요 없네요. 그죠? 도면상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게 이제 밑에 거, 어, 밑에 거 이렇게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오른쪽 넘어가야겠죠? 오른쪽. 음. 오른쪽 거 같은 경우에는 그 가운데 핸들만 할게요. 핸들만. 나머지는 뭐 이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핸들 쪽만 어, 그냥 그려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핸들만 이제 그려서 끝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원을 그려야겠네요. 원 세 개를 그려주시고, 첫 번째 원은 파이 이십, 두 번째 원은 파이 칠십, 그 다음 세 번째 원은 파이 구십. 저는 지금 옵션 D를 넣어서 직경값으로 기입해서 원래 반경값으로 기입하는 게 맞죠. 그 다음에 보조선 하나 그려주시고, 보조선, 음, 보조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일 큰 폭이 육 밀리미터고요. 제일 작은 폭이 지금 사 밀리미터라고 표시한 것 같아요. 그죠? 옵셋을 이용해서 간격을 띄워주시면 되겠네요. 오 엔터, 이 엔터 해가지고 일 차 이 밀리미터씩 간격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오 엔터, 삼 엔터 하셔가지고 이 차 간격을 띄워줍니다. 이렇게 띄워주시고요. 다 됐으면 라인 명령어 이용하셔가지고 사 밀리미터와 육 밀리미터, 마찬가지로 사 밀리미터와 육 밀리미터 대각선을 그려줍니다. 대각선이 그려지면은 이제 보조선도 다 필요가 없죠. 이거 보조선도 다 지워주시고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중심선은 rotate로 포함 안 시켜요. 그냥 이거는 그냥 십자선을 그려가지고 마음을 짓겠습니다. 이거는 중심선이 되겠고, 그 다음에 LEN, DE 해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튀어나오게 해줄게요. 자, 요게 이제 왼쪽 형상이죠. 요 형상이. 이렇게 요거를 rotate와 미러로 완성시키래요. 어떻게 완성시키냐면, 자, 카피로 해서 그냥 두 가지를 만들어 버릴게요. 카피 떠가지고. 자, 먼저 rotate로 얘를 한쪽으로 몰아줘야 돼요. 몇 도냐? 육십 도죠. 그죠? 육십 도로 몰아줍니다. 자, 그러면 알오 기능. 그래서 요 핸들 형상을 선택하고 중심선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엔터. 원의 중심점을 찍으신 다음에 각도는 플러스 육십 도 일 차 이동시켜줘요. 그리고 어, 얘를 하나 더 rotate 시킬까요? 선을. 자, 다시 알오 기능. 요 중 수평선을 선택해서 마찬가지 가운데 중점 찍고, 얘는 복사 개념으로, 카피 개념으로 구십 도만큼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수정 작업을 해야겠네요. 트림 작업을 해주시고, 어디냐면 요 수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선은 잘라줘야겠죠. 이렇게 이 차적으로 이렇게 해서 한쪽으로 몰아주시고 다 됐으면 이제 밀러 기능으로 엠아이, 엠아이 기능으로 해서 핸들 중심선, 그다음 엔터. 기준점은 요 위아래 수직선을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복사 개념으로 해서 잡아주시면 끝났네요. 요게 이제 오른쪽 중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도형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